수능특강 수학 일 일 강 지수와 로그 레벨 일을 풀어봅시다. 자, 예전 수능특강에 비해서 작년하고 올해하고 수능특강은 거의 비슷하지만 어, 레벨 일, 이, 삼의 문제가 조금 일하고 이가 문제의 양이 늘었어요. 예전에는 다섯 문제 정도씩, 네 문제, 다섯 문제 정도씩밖에 없었는데 레벨 일이 거의 열 문제에 가깝게 출, 지금 정리를 해줬고 너희들이 기초가 약한 친구들이 그만큼 많다는 뜻으로 선생님은 해석을 했어. 그리고 너네가 레벨 일하고 레벨 이 난이도는 좀 낮아지고 문제 양은 좀 늘었는데 레벨 일하고 레벨 이도 수능의 기출문제에 기초한 거고 연계가 칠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줄어든다고 해도 레벨 일, 이를 좀 꾸준히 하면 앞부분 일 번, 어, 수능을 봤을 때 일 번부터 뭐 십삼, 십사 번 정도에 해당하는 부분은 충분히 풀 수 있으니까 레벨 일, 이도 열심히 반복을 합시다. 자, 일 번 문제 봅시다. 루트 삼 플러스 일의 다섯 제곱, 루트 삼 마이너스 일 분의 일의 마이너스 다섯 제곱. 우리 마이너스가 붙어있으면 역수하는 거지요. 그래서 루트 삼 플러스 일의 다섯 제곱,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의 다섯 제곱을 해줄 건데, 자, 같은 거듭제곱이 올라가 있으면 합쳐줄 수 있지. 그러니까 분배하기 이전 단계라고 생각해서 A, B의 다섯 제곱으로 전체 다섯 제곱으로 바꿀, 거, 바꿀 거고요. 합차의 공식 써서 삼 빼기 일의 다섯 제곱, 이의 다섯 제곱이니까 삼십이가 답이에요. 두 번째 문제, 삼 루트 이 곱하기 십육의 육분의 일. 자, 모두 다 이의 거듭제곱으로 바꿔주자. 이의 삼분의 일 제곱 곱하기 이의 네 제곱의 육분의 일 제곱. 곱셈이니까 덧셈으로 삼분의 일 더하기 약분해서 삼분의 이 제곱이 되는 거고요. 이의 일 제곱 이가 답이에요. 답은 이 번이지요. 삼 번 문제 봅시다. A의 네 제곱이 사의 삼분의 일 제곱일 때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는 A 나누기 육 루트 이의 칠 제곱이고요. 거듭제곱을 다 이로 맞춰줄 거예요. 그러니까 A의 네 제곱을 이로 바꾸면 이의 제곱의 삼분의 일 제곱, 이의 삼분의 이 제곱이었다라고 보는 거지요. 그러면 A는 양변에 사분의 일 제곱을 해서 이의 삼분의 이 제곱의 사분의 일 제곱, 이의 육분의 일 제곱입니다. 걔를 여기다가 대입을 해줍시다. 그러면 이의 육분의 일 제곱 나누기 뒷부분도 이의 거듭제곱으로 육분의 칠 제곱이 되고요. 이의 육분의 일 빼기 육분의 칠이 되는 거니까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이분의 일이 답이지요. 문제를 꼴려고 꼴려고 노력을 했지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어. 서로 소인 두 자연수 피큐가 있을 때 삼 루트 이, 삼 루트 오십사. 얘가 이의 p분의 q가 된대. 기약분수로 나타내라는 건데, 자, 삼 루트 오십사를 풀기 위해서 오십사를 좀 우리가 봤는데 얘는 이가 하나, 삼이 세 개예요. 그러면 삼 루트 오십사는 어떻게 빠져나오냐면 삼 루트 이는 하나, 삼은 세 개니까 삼은 밖으로 나갈 거고 삼 루트 이가 되겠지요. 삼 곱하기 삼 루트 이. 이런 식으로 바꿔서 그럼 주어진 식이 일 곱하기 삼 루트 이하고 삼 곱하기 삼 루트 이, 그러니까 네모하고 삼 네모를 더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. 그럼 사 네모가 되지. 사 곱하기 삼 루트 이가 되고요. 다시 이의 거듭제곱 이의 제곱 곱하기 이의 삼분의 일 제곱이 되는 거니까 이의 이와 삼분의 일 제곱 삼분의 칠 제곱이 되지요. 기약분수는 삼분의 칠을 얘기하는 거고 p분의 q가 삼분의 칠이니까 p 더하기 q는 십이 되겠지요. 삼 번. 오 번 이의 삼분의 네 제곱 플러스 삼 루트 이분의 일의 세제곱을 a 곱하기 이의 삼분의 네 제곱 삼 루트 이분의 일에다가 플러스 b로 나타내래. 그냥 모양만 보면 되게 어려운 문제처럼 해결, 해석이 되는데 우리 이거는 뭘 이용할 거냐면 a 플러스 b의 세제곱의 변형 공식, 그냥 이거를 쭉 전개했다가 묶어만 줬던 a 세제곱 b 세제곱의 삼 에이비 a 플러스 b 이 식에다가 적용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조금 더 조금 고쳐서 이의 삼분의 네 제곱 루트를 데리고 다니기 싫으니까 얘도 이의 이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 제곱이라고 놓고 얘를 세제곱을 해서 요 공식들을 다 적용을 해봤더니 이의 삼분의 네 제곱의 세제곱이니까 네 제곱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삼 곱하기 이의 삼분의 네 제곱 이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제곱 그리고 얘는 그대로 이의 삼분의 네 제곱 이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요. 자, 정리를 해봤어. 십육 더하기 이분의 일, 이분의 삼십삼. 그 다음 얘 정리하면 이의 일 제곱이니까 육, 이의 삼분의 네 제곱 플러스 다시 삼 루트 이분의 일로 되돌려 줘봤어요. 요렇게 되지요. 얘가 얘예요. 그러면 A가 육, B가 이분의 삼십삼이 되는 거고 곱해서 에이비는 구십구가 답이지요. 육 번 육 번 문제는 로그로 넘어가 봅시다. 로그 x에 이 엑스 더하기 삼이 이래. 그럼 이걸 지수로 바꿔, 지수로 바꿔보면 이 엑스 더하기 삼이 x의 제곱이 되는 거네. 그런데 어, 여기 루트 씌우는 게 아니라 이 x랑 이 x랑 같은 x야. 넘겨주시면 돼요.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입니다. 인수분해 되고요. x는 삼도 있고 마이너스 일도 있지만 양의 실수라고 했으니까 삼이 되겠지. 칠 번 로그 오에 삼 루트 백 삼분의 일 로그 오에 사분의 오. 자, 로그 오로 합쳐줄 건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삼분의 일을 앞으로 당겨도 되고 얘도 삼분의 일이었으니까 아니면 뒤로 붙여도 됩니다. 로그 오에 삼 루트 백 곱하기 이거 붙여서 삼 루트 사분의 오가 되고요. 요 삼 루트 삼 루트 같은 거듭 제곱이 있다면 루트 안으로 집어넣는 게 빨라요. 백 곱하기 사분의 오. 약분을 해주면 로그 오에 삼 루트 백이십오, 오의 세제곱이 되고요. 그러면 로그 오의 오가 되겠지. 답은 일이요. 팔 번 봅시다. 로그 이에 삼 루트 구 마이너스 일, 로그 이에 삼 루트 팔십일, 삼 루트 구 플러스 일입니다. 이거는 사실 삼 루트 팔십일이 삼 루트 구의 제곱이 된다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 돼. 그러니까 얘는 삼의 삼분의 이 제곱의 제곱, 그럼 어차피 삼의 삼분의 사 제곱이 될 거고 왼쪽도 삼의 삼분의 사 제곱이니까 얘네들이 같다라는 것만 기억을 한다면 저 식을 로그 이에 삼 루트 구 빼기 일 이렇게 곱셈으로 합쳐주면 되지. 삼 루트 구 플러스 일이요. 자, 어떤 식 이용한 거냐면 a 빼기 b하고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를 곱하면 세제곱 빼기 세제곱이 된다. 요거 이용할 거야. 그럼 얘가 로그 이에 삼 루트 구의 세제곱 빼기 일의 세제곱을 계산을 해주면 되지요. 삼 루트 구의 세제곱을 하면 삼 루트 세제곱 없어지고 구, 일의 세제곱은 어차피 일이니까 로그 이의 팔, 이의 세제곱 삼이 되겠지요.
구 번 로그 이의 십이 마이너스 로그 삼의 이 분의 일이요. 자, 로그 삼의 이 분의 일을 로그 이의 삼으로 바꿔주세요. 역수의 역수가 되는 거니까 되돌아오겠지. 그러면 로그 이의 십이 빼기 로그 이의 삼. 그러면 로그 이의 삼분의 십이 로그 이의 사가 되는 거니까 이의 제곱 이가 되겠지요. 십 번 로그 천의 이분의 일 삼 루트 이백. 자, 밑이 없어? 밑을, 근데 얘는 천이잖아. 그럼 선생님 같으면 십의 세제곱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바꿀 거고요. 얘도 로그 이백의 삼분의 일 제곱으로 바꿀 거예요. 그러면 삼, 앞으로 삼분의 마이너스 일 로그 이가 되는 거고, 그럼 얘는 삼분의 일의 로그 이백인데 이 로그 백은 이가 되겠지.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로그 이에 플러스 삼분의 일 로그 이에 삼분의 이가 되는데요. 플러스 마이너스 사라지니까 답은 삼분의 이가 되겠지요. 자, 레벨 일은 선생님이 좀 속사포처럼 쭈루룩 풀어줬는데 아, 나는 레벨 일도 좀 어려워요 라고 얘기하는 친구들이 이 동영상을 보고 있을 거고, 레벨 일은 수능에서의 레벨 일이지 너희들이 봤던 내신, 기출, 기초문제 정도의 레벨 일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충분히 어려운 문제들을 풀었던 거니까 자신감을 갖고 동영상을 한번 쭉 훑어보고 어, 복습을 좀 해주시고요. 만약에 선생님이 지금 지수 로그 풀 때 예를 들어서 로그 이의 사는 이야 라고 했을 때 여기가 단계가 안 넘어간다면 기탄 없이 선생님한테 와서 신고를 하셔요. 아는 척, 이해한 척, 알아들은 척 하지 마시고요. 지금 기초를 잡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면 돼. 어, 요런 것들도 선생님이랑 정리를 하면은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기초부터 찬찬히 차근차근 올라가면 돼. 다른 친구들은 수능 특강, 수능 완성을 풀고 있을 때 나는 기초를 풀고 있으면 어떡하나 라는 생각은 넣어두세요. 수능 특강은 굉장히 어려운 문제집입니다. 자, 레벨 이로 가보자. 얼만큼 어려운지 한번 풀어봅시다.